아, 인상색인데요. 특이합니다. 입하고 양쪽 눈, 머리 윗 부분에 이런 부분까지도 있는데요. 전체적인 윤곽이 아, 인상색을 하고 있고요. 뒤쪽도. 문양이 깨끗하게 나왔는데요. 남, 남들 모습으로 봐야 할지 다양한 문양이 나와 있고요. 앞에는 이와 같이 이마에 가서 다이아몬드가 딱 박힌 것처럼 후광이, 이마에 후광이 있다. 이야. 이거 재밌네요. 오케이. 자연석이고요, 소품이고, 인상석이고, 감사합니다.